안녕하십니까. 오늘 이십이일이제. 예, 이십이일 한치낚시 여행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봉 싹 준비하고 있습니다. 꽁치하고 우리 오늘 한치 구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싹 출하해보고 있습니다. 날씨 참 좋네요. 자, 가자 가자, 한치 잡으러 가자. 다들 세팅 멋지게 하고 있습니다. 이러고 포인트 도착해서 채비 설명하고 오늘, 오늘은 좀 한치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편집 없는 동영상입니다. 매끄럽지 못한 점 이해해 주십시오. 세팅 되었습니까?
아직 안 했습니다.
아니요. 세팅 잘 하고 있습니까? 다들 부지런히 세팅들 하고 있습니다. 세피아하고 동현아, 오늘 좀 뭔가를 보여줄 그제? 오늘 동현아, 와, 연장 좀 들고 왔습니까?
오늘 일단 세, 세 가지 충전했다.
예. 오늘 이카메탈은 백 그램을 좀, 이건 백이십 그램이었노?
백이십 그램 하면 안 되나?
아이, 안 된다, 안 돼. 백 그램 좀 바꿔주라. 너무 무겁다. 아, 니는 해도 된다. 앞자리는. 앞자리는 해도 됩니다. 자, 오늘 안개가 싹 비가 있고, 아이고, 날씨 정말 좋네요. 정말 좋아. 벌써부터 블루캠벨을 먹고, 자, 채비들 다들 하고 계십니다. 고기는 이십구, 둘째 고기는 이십이. 자, 팔십 미터. 어이, 이십이. 머리를 오리 올려야 된다. 그래야 오리 올리나야 잘 살고 물총을 안 삽니다. 이것들이. 이십이, 이십이, 이십구, 이십이 미터. 이십이 미터도 한 마리 넣었습니다. 이십이 미터. 예. 앉아 출근 시간 딱 됩니까? 딱 출근한다 아닙니까? 예, 예. 자, 저 사장이 아까 걸어 놓쳤다. 이십, 이십이라서 <laughs> 한 마리 잡았는데 깬 사이 있가네.
이십 한 육, 칠 했으면 시월 서기 전이니까 이십 한 육, 칠 했으면 이렇게.
예. 깬 사이 있까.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우리 원도 사장님 한 마리 잡으셨다. 아, 내 비를 앉아.
아니, 왜 이러노, 이거.
이 년 딱 삼성이 이 년 되면 고장난다. 동현아, 왔다 앉아.
왔다! 왔구나! 오는구나, 대빵이 오는구나!
어, 오는구나. 힘을 쓴다. 힘을 써.
혼자 가도 아, 그래?
타는 대로 바로 가가지고 이거 여기 보면 김동현 씨한테 받았다고 하면 여섯 명이든 여덟 명이든 한 번에 다 실어준대.
예, 여섯 명 가도. 예, 저 김동희 지인이라고 하면 돼. 예. 되게 적어놨다. 예.
우와, 감사합니다.
하, 일 인당 만 칠천 원입니다.
십팔만 원짜리입니다 이게.
예.
감사합니다.
예.
오징어가 왜 이렇게 힘을 써?
대빵.
왔구나!
왔어. 어, 징어다.
오징어 크다.
징어다, 징어. 징어. 살려주고. 빠꾸. 빠꾸. 우리 케이블카 협찬 김동현 씨 오늘 왔습니다. 꿀포리죠, 일명. 아, 오늘 꿀포리 이력을 한번 보여줘야 되는데.
몇 미터 날아가? 완자한테 또 틀릴라 가나. 야, 이 아까 날짜 정말 정말 다 벗었다나. 이십삼 미터 이거 많이 간다. 어, 이십삼 미터 이거 많이 가.
살살. 우리 서한이 촬영하고는 서한이 쪽으로 싹 놔놔야 되겠다, 이제. 우리 사무장의 일상, 우리 옆집 사무장 맹성호 같이 왔습니다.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!
야리까, 와우, 야리까, 이가 퍼뜩 더 있어. 스풀 잡고.
찍지 마. 내 예, 예.
예예.
집에 안 가겠습니다.
야리까 앉아 야리까 놉니다. 아까는 깬사이까 쫓겨난 거 놈만 야리까 놉니다. 야리까. 자, 삼십 야리까 나오고 있습니다. 야리까. 친구야, 우지 대표노. 아, 한 마리 온다 금방.
어, 아까 사와놨다.
어, 오케이 오케이. 요 한 마리, 요 한 마리씩 올라온다. 하나. 그, 그 야리까 낚인 거 맞지? 그 야리까 자리다. 아, 요 한 마리 왔다. 안 돼. 삼십이 미터. 한 마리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오늘도 오모리군요. 니는 스텔라, 대는 세피아, 뭐고 비비네. 자, 보라색 요조리 퍼플 퍼플. 사장님 지금 두 마리째 잡고 있습니다.
세 마리.
세 마리째랍니다. 기분 나쁠 뻔했다. 세 마리랍니다. 세 마리째 잡히고 있답니다. 세 마리. 야, 세 마리. 이야, 보시죠. 싱싱물캉. 야, 잘 산다. 빨리 수족관 빨리 채워주십시오. 기다리고 있다. 큰 수족관에서 낚아가 채워주십시오. 요도 한 마리 들어가 있네. 깬사이니까. 자, 요 두 마리 들어가 있고.
자, 구디호 만에 어, 라면 끓이는 거 일 번 일반 라면. 라면 끓일 때 컵을 놔고 컵을 탁 놓으세요. 그래 일 번 시작 이거를 누르고 라면 엮고 라면을 봉지를 열어갖고 먼저 미리 여십시오. 그래갖고 물 버튼 일 번 시작하면 됩니다. 물이 좀 부족하다면 물 추가, 시간이 부족하면 시간 추가. 물로 뜨신 물은 모르고 부었다. 부었을 때는 취소를 누르고 물 추가 필요 없이 일 번, 이 번, 삼 번 필요 없이 물 시간 추가만 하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컵은 여기. 예. 라면 끓으면 라면 끓는 용도로만 사용해 주십시오. 호빵기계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. 물이, 물이 부족하나? 물이 좀 부족한 것 같네요. 자, 어구는 좋게 가고 있습니다. 이십, 이십오, 한 마리 신물 끄네. 신물로 였고 일 인 한 개씩 제공됩니다. 그 다음에 과자 이런 것들은 있고, 그리고 딱 뒤에 후시 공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시유는 출항 후, 그 다음에 출항 후 전에 땄습니다. 쓰레기는 자리에 담아 주시고, 자, 커피는 여기. 자, 부족하면 마차, 마차 드시고 마차. 어, 오늘 다 나갔네. 카누, 블랙 드시고 싶으면 블랙 드시면 됩니다. 싱싱물간에 당기고 있습니다. 블랙 드시고 싶으면 블랙. 종이컵 좀 였고.
왔어요, 왔어요.
어, 왔나?
오,
그래. 자, 짜파구리하고. 어이구, 비밀이야. 두 마리 낚으시네.
빨리 해라 동현아. 대포 빨리 대포 다섯 열 마리만 잡아줘라. 맞나 동현? 첫 기운이 좋다 동현아. 아유, 불 켜놨네. 불 켜놨네. 불 좀 끄고. 아이고, 불 좀 끄고. 아이고, 들어가 봅시다. 지금 아이고, 레이더도 하나 끄고. 아이고, 날물이 이제 살살 가고 있네요. 보니까 현재 수온도 십팔 점 오 도에 그렇습니다. 불 좀 끄고. 자, 연사이까 하고. 아. 왔다 왔다.
맞지?
있네 있네.
이게 많이 안 치네.
슬랩 라인이 많이 생기면 빠져버립니다. 있나 없나 하면 가만 들고 있어 보면 돼. 이거 물은 건데 아이가 입질이
없는 거 같기도 하고.
없는 건데 빠진 것 같습니다.
있는 것 같아.
예?
있는 것 같아.
예, 빠진 것 같습니다. 빠져.
아니나? 아니다. 물론 스팟.
근데 숯불 좀 담가봐라.
어, 자, 이게 스풀이 지금
있네.
오징어가?
아닙니다. 한치입니다. 겐사이까. 원래 종자가 정, 작은 거. 그래, 겐사이까라고 합니다. 예. 야리까랑 큰 거 종류가 두 개입니다. 겐사이까. 예, 짝 안 가져갑니다. 오늘처럼 또 달박은 방에는 더 좀 그렇습니다. 예.
줄이 살 달라붙네. 아시당을 좀 해야 되겠다. 가서. 다들 다들 바쁘고 있습니다. 바쁘게 열심히 금방 너부리 해가지고 한 오 분 됐네. 하루 일과를 마치고 항구로 복귀 중입니다. 해도 중철이 살 뜨고 이제 한산도 제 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오늘 하루도 고생했습니다. 고생한 조사님들 푹 주무시고 계십니다. 아래 위로 각자 자리에서. 우리 발전기 이놈도 고생했고 밤새. 날씨는 참 좋은데 오늘은 하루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. 손님도 없고 하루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금요일, 토요일 또 한번 나가보고, 고기가 부산 쪽하고 저쪽 서쪽에는 좀 낫다 보니까 내일은 그쪽으로 한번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나 찾아주신 조사님들 감사합니다. 오늘 언제나 충과 구디호와 함께 할 수 있도록 좋은 쪽으로 보답할 수 있는 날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